이번 시간에는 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평형을 이루고 있는 접시 저울이 있다. 왼쪽 그림을 오른쪽 그림과 같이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여 보자. 1번 그림을 보면 동그라미와 피라미드 모양이 왼쪽에 각각 하나와 두 개가 있고 오른쪽에는 피라미드 5개가 있죠. 이것이 서로 균형을 이루고 있는 거죠. 그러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되려면 하나에 세 개가 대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왼쪽 그림을 오른쪽과 같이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물었는데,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왼쪽에서 피라미드 모양 두 개를 빼고 오른쪽에서도 뒤쪽에 있는 피라미드 모양을 빼면 왼쪽 그림이 오른쪽과 같이 되죠. 2번 같은 경우에도 보면 왼쪽에서 공 모양 하나를 빼고 공 모양 하나는 피라미드 모양 3개와 같기 때문에 왼쪽과 오른쪽에서 각각 공 하나와 피라미드 3개를 빼면 오른쪽과 같이 왼쪽과 오른쪽이 모두 평형을 이루는 것을 볼 수 있죠. 따라서 접시 저울에서 왼쪽과 오른쪽에서 똑같은 무게만큼을 빼면 그대로 평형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앞의 그림 1과 같이 평형을 이루고 있는 접시 저울의 양쪽 접시 위에서 같은 무게의 물건을 내려놓거나 양쪽 접시 위에 같은 무게의 물건을 올려놓아도 저울은 평형을 이룬다. 그렇죠. 똑같은 무게를 더하거나 빼면 평형을 이루죠. 그래서 핵심적인 것은 같은 무게를 더하거나 같은 무게를 빼는 것입니다. 또 앞의 2와 같이 평형을 이루고 있는 접시 저울의 양쪽 접시 위에 올려놓은 물건의 무게를 같은 비율로 줄이거나 늘려도 저울은 평형을 이룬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까 2번에서는 같은 모양을 뺀 게 아니죠. 왼쪽에서는 공 모양을 뺐고 오른쪽에서는 피라미드 모양을 뺐는데, 그래서 공 하나와 지금 육면체 두 개가 균형을 이루고 있다고 했을 때 공이 두 개면 육면체도 두 개 더 늘어난 네 개가 되면은 균형을 이루겠죠. 마찬가지로 오른쪽에서 무게를 반으로 줄이면 왼쪽 그림과 같이 되죠. 그래서 등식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와 같은 성질이 성립한다. 즉 일반적으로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등식의 양변에서 같은 수를 빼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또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하거나 등식의 양변을 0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이것이 등식의 성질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등식의 성질 첫 번째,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 즉 A와 B가 같으면 양변에 C를 더해도 등식은 성립한다. 두 번째, 등식의 양변에서 같은 수를 빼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A와 B가 같으면 양변에서 C를 빼도 등식은 성립하죠. 세 번째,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 A와 B가 같으면 A와 B에 각각 C를 곱해도 등식은 성립한다. 네 번째, 등식의 양변을 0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즉 A와 B가 같으면 둘 다 C로 나누게 되면 C분의 A는 C분의 B와 같다가 성립하죠. 이때 분모는 0으로 나눌 수 없으니까 0이 아니어야 한다. 그래서 등식의 성질 네 가지를 한 번 더 정리하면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같은 수를 빼거나 같은 수를 곱하거나 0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이것은 계산 과정에서 많이 쓰이기 때문에 등식의 성질은 꼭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보면 x-5는 4의 양변에 5를 더하면 왼쪽에서는 마이너스 5 플러스 5, 오른쪽에는 4 플러스 5가 되어서 왼쪽에는 x만 남죠. 따라서 x라는 미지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도 x 플러스 3은 7이라고 하면 양변에서 3을 없애주면 x만 좌변에 남죠. 그래서 3을 빼면 x는 4라는 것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나누어져 있는 수에서는 x를 구하기 위해서는 6을 양변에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6이 없어지고 좌변에는 x만 남아서 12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x 앞에 계수가 숫자로 주어져 있을 때는 곱해진 것을 양변에 똑같이 나누게 되면 좌변에는 x만 남고 7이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 6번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으시오라고 했죠. 2x-3은 8이라고 하면 x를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3을 양변에 더하죠. x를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3을 더합니다. 그러면 2x는 11이 되고 그 다음 x를 구하는 과정은 양변에서 2를 나누게 되면 x는 2분의 11이 되겠죠. 두 번째는 5x 플러스 1은 6이면 좌변에는 x를 포함한 항만 남겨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1을 없애주기 위해서 양변에서 1을 빼면 5x는 5가 되겠죠. 6에서 1을 빼니까. 그리고는 다시 5로 나누면 x는 1이라는 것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3번은 5분의 2가 x 앞에 곱해지가 있죠. 그러면 이것을 없애주기 위해서는 역수를 곱합니다. 2분의 5를 양변에 곱하면 좌변은 x만 남고, 세 번째는 5분의 2x는 4가 있으면 분모에 5를 없애주기 위해서 양변에 5를 먼저 곱합니다. 그러면 좌변은 2x, 우변은 4, 5, 20이 되죠. 그리고 나서 다시 2로 나누게 되면 x를 구할 수 있죠.
네 번째, 7x는 마이너스 2분의 1의 양변을 7로 나누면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x를 구할 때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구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면 방정식을 다음과 같이 바꿀 수가 있다. x-5의 양변에 5를 더하면 x는 6이라는 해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x가 6일 때 방정식 x-5는 1이라는 것은 참이 된다. 따라서 6은 방정식의 해가 되죠. 따라서 x에 대한 방정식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주어진 방정식을 x는 수의 꼴로 바꾸어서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예제 2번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방정식 2x 플러스 4는 36을 푸시오라고 했는데, 먼저 좌변에 x를 포함한 항만 남겨두기 위해서 양변에서 4를 뺍니다. 그러면은 2x 플러스 4 마이너스 4를 하면 36 마이너스 4가 되고, 좌변은 2x만 남고 우변은 32가 되죠. 그리고는 다시 양변에서 2로 나누게 되면 32 나누기 2를 하면 좌변은 x만 남고 우변은 16이 되죠. 따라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방정식을 풀면 그 방정식의 해는 16이라는 것을 이런 방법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 7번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라고 했는데, 먼저 양변에서 6을 더하면 좌변은 마이너스 6 플러스 6, 우변은 10 플러스 6이 되겠죠. 그러면 좌변은 x만 남고 우변은 16이 되어서 x는 16이라는 방정식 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2번은 마이너스 5x를 양변에 나누게 되면 마이너스 5x 나누기 마이너스 5를 하면 15 나누기 마이너스 5. 그러면 좌변은 x만 남고 우변은 마이너스 3이 되겠죠. 다음 3번은 먼저 4x만 남겨놓기 위해서 양변에 2를 뺍니다. 양변에서 2를 빼면 좌변은 4x, 마이너스 4x만 남고 우변은 8이 남겠죠. 그리고는 다시 양변에서 4를 나눕니다. 마이너스 4로 나누게 되면 8 나누기 마이너스 4. 따라서 결과는 좌변은 x만 남고 우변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따라서 방정식의 해는 x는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다음 4번은 x를 포함한 항을 남겨놓기 위해서 1을 양변에 더하게 되면 5분의 4x 마이너스 1 플러스 1, 3 플러스 1을 하면 좌변은 5분의 4x만 남고 우변은 4가 되겠죠.
양변에 5를 곱하면 5분의 4x 곱하기 5는 4 곱하기 5가 되어서 좌변에는 4x만 남고 우변은 20이 되죠. 다음은 양변에 4로 나누게 되면 4x 나누기 4, 20 나누기 4가 되어서 x는 5가 되겠죠. 다음 두 가지 풀이 방법을 보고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방정식을 풀면 어떤 점이 편리한지 서로 이야기하여 보자. 은준이의 풀이는 주어진 방정식의 x 대신에 1, 2, 3, 4를 수를 대입해서 등식이 성립하는 것을 찾는 과정을 나타낸 거고, 은유의 풀이는 방금 공부를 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x를 포함한 항을 남겨놓기 위해서 상수를 없애주는 방법으로 5를 양변에 더하고 다시 정리하면 2x는 9가 되고 또 2를 나누면 이런 방법으로 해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x를 구했죠. 그러면 은준이의 풀이는 해를 구하기도 어렵지만, 복잡하고 어렵지만 구할 수 없는 경우도 생기죠. 왜냐하면 해를 정확하게 추측하지 못하면 계속 어떤 수를 대입만 하는 경우가 생기겠죠. 그러나 은유의 풀이로 풀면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면 풀이가 좀 간단하고 정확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